안녕하세요. 무당 혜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소띠분들 운세가 어떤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분들은 이달은 한 가지 액이 있구나 잘 넘기셔서 하늘이 열리기 시작하며 또한 조상 또한 나를 돕는 그런 운기가 나를 도와주신다 하시는 말씀을 하시네요. 우선 스물여덟 살 정축생 구십칠 년생이시네요. 이분들은 의욕이 떨어지고 목표를 포기하려는 마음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때다. 몸수도 일어나니 내 몸을 지켜라 하시는 말씀을 먼저 하세요. 금전을 쌓이지 않고 취직도 여의치 않으니 사람과의 다툼을 조심하시고 언행을 조심하셔라. 신경질적인 반응이 일어난다 하시니까 행여 투자나 투기를 하려고 머리를 쓰지 마셔라. 요행을 바라지 마라 하시는 말씀을 하세요. 특히 목표나 계획을 세운 것이 있으면 뚝심을 일으켜서 꾸준하게 그곳을 향해 가라. 다른 게 없다. 그게 길이다 하시는 말씀이에요. 직장인은 동료와 화합하는 마음을 일으켜 불화를 일으키지 말아야 하며 꾸준한 노력을 일으키며 성실한 마음만 해야 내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것임을 명심을 하셔라 하시는 말씀을 하시네요. 직장인은 서서히 사람들이 이때 서서히 사람이 늘 것이니 교만하지 마시고 섣불리 움직이지 마셔라. 연인운도 들어오니 소개로 좋은 인연을 만날 것이다 하시네요. 다음은 사십 세 을축생 팔십오 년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일을 하실 때 뭐든지 서두르지 마셔라. 씨를 뿌려 거두는 시기까지 기다리며 땀 흘리는 기간이 지나 거두는 시기가 오고 있는 그런 좋은 때다 하시는 거예요. 어려움이 추억이 되고 수확의 기쁨을 누리는 기쁨도 이제는 오는 그런 때다 하시니까 쓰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챙기고 어려울 때를 생각하여 미리 미리 내가 챙겨 나를 위해 쓰는 그런 마음을 가지셔야 된다. 돈 냄새가 나면은 푸르푸르 나면 사람이 나한테 살살 꼬인다 하는 거예요. 돈 거래는 하지를 마셔라 하시는 거예요. 투자의 유혹이나 동업의 유혹 다 부질없다. 그런 거 하지 마라 하시는 거예요. 직장인은 겸허한 마음으로 일을 하시면 액을 피할 것이요. 실수를 조심하시고 언행을 조심하시면 새로운 기회나 해외로의 발탁, 이동 변동수가 같이 일어난다. 나한테 기회가 주어진다 하시는 거예요. 사업가 자영업자는 지금을 지키는 수성에서 나오는 격이니 자중하시고 재정비하는 달이다 생각을 해라. 내실을 기하라 하시는 그런 말씀이죠. 새로움이나 확장을 하지 마시고 몸수의 사람수, 사고수, 시비, 구설을 조심하셔야 되며 집안은 소리가 있으니 서로 배려하는 마음으로 다독다독 다독거리는 마음을 가지셔야 잘 넘어간다 하시는 말씀이 아셨죠? 다음은 오십이 세 계축생 칠십삼 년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나를 알리며 새로움이 소생하는 시기로다 하세요. 일이 술술 풀리기 시작하고 운이 활짝 열릴 것이다. 가슴에 맺혔던 꿈이 있거든 한번 해봐라 하시네요. 절호의 기회가 이럴 때 일어난다. 인덕이 불리니 사람이 모이고 서로 힘을 합치면 금전이 모일 것이다. 겸손함을 잊지 마셔라. 하늘의 운이니 경거망동하면 손재수요. 사람이 배신수도 있고 사람수도 있다. 직장인도 맡은 바 성과를 이루고 인정을 받을 것이며 기회도 얻을 것이다. 더욱 분발하시며 자기만의 것을 다시 만들어 다시 한번 일어나야 한다. 내가 무언가 다시 만들어 큰 뜻을 이루어라 하세요. 행운과 기회도 만날 수 있다. 눈여겨보는 귀인이나 나를 보는 큰 회사도 있구나 하시니까 사업가 자영업자는 주위에서 나를 도와주거나 기회가 주어지니 서서히 운기가 일어날 것이다. 금전이 또한 같이 불린다 하세요. 확장이나 이전 같은 것이 금전이 있으면 하지 마셔라. 사람 수에 구설 시비 송사도 있을 수 있다 하시니까 인덕을 쌓으시고 원만한 대인관계에 힘을 쓰셔라. 집안은 평온하나 금전이나 몸수 요것만 잘 조심하면 넘어간다 하시는 거예요. 다음은 육십사 세 칠십육 세 분들 운세는 제가 다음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